안녕하세요. 밤사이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오늘의 일본 4월 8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본의 코로나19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7일 기준으로 확진자 수는 3,906명으로 전일비 252명이 증가를 하였고 사망자 수도 80명으로 전일비 7명이 증가하였습니다. 아래 국내 감염 환자 수 그래프로도 보시듯이 3월 말부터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드디어 어제 저녁 7시경에 아베 총리가 도쿄, 사이타마, 치바, 카나가와, 오사카, 효고, 후쿠오카 7개 도부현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하였습니다. 선언 기간은 1개월로 다음 달 골든위크가 끝날 즈음인 5월 6일까지라고 합니다. 이 내용은 기존 발표와 거의 흡사하다고 보면 되고요. 그럼 어제 긴급사태 선언 기자회견에서 아베 총리의 발언한 주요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상황은 국민 생활 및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어 특별조치법 제32조에 따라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하였습니다. 대상 지역은 도쿄, 사이타마, 치바, 카나가와, 오사카, 효고, 후쿠오카 7개 도시입니다. 가장 감염자가 많은 도쿄에서는 이달 중 올림픽 시설을 개조하여 800명 규모의 경증 환자를 받을 수 있도록 정비할 예정입니다. 필요하다면 자위대 등의 의료진을 동원해 특별조치법 제48조에 따른 임시의료시설로 활용하는 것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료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감염자 수를 확대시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도 무엇보다도 국민 여러분의 행동 변화, 즉 행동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조치법상의 권한은 어디까지나 도도부현의 지사가 행사하는 것이지만 선포된 7도시의 특별조치법 45조 제1항에 따라 생활의 유지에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함부로 외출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절박한 상황입니다. 도쿄도에서는 감염자 2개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이 속도로 확산이 계속된다면 2주 후에는 1만 명, 1개월 후에는 8만 명을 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전문가의 계산으로는 사람과의 접촉 기회를 최소화하여 70에서 80%를 줄일 수 있다면 2주 후에는 감염자의 증가를 감소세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연휴가 끝나는 5월 6일까지 1개월로 한정하고 70에서 80% 절감하는 것을 목표로 외출 자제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비상사태를 한 달 안에 탈출하기 위해서는 사람과 사람과의 접촉을 70에서 80% 피하는 것이 전제입니다. 사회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직종을 제외하고 사무실에서의 업무는 원칙적으로 집에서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출근이 필요한 경우도 로테이션을 짜는 등으로 출근 횟수를 최소화하여 사람과의 거리두기를 실시하도록 모든 사업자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제 그 긴급사태 선언 기자회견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이 연설에서 핵심 키워드는 외출 자제, 접촉 최소화, 최대한 집에서 재택근무를 할 수 있게 해달라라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제외된 지역 중에 나고야시와 아이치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이 와중에 나고야 시장의 발언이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고야시가 포함되어 있는 아이치현이 긴급사태 선언 지역으로 포함이 되지 않았는데 나고야도 긴급사태 선언 지역으로 좀 포함시켜달라는 건의를 나고야 시장이 직접 하였다고 합니다. 확진자 발생 동향 자료에만 봐도 나고야시가 포함되어 있는 아이치현의 확진자 수가 긴급사태가 선포된 사이타마나 효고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아이치현의 추가 선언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제 밤에 긴급사태 선언이 발령되었는데 아직 풀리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휴업시설에 대한 발표인데요. 휴업시설이라고 하면 점포 등을 열지 못하도록 하는 건데요. 도쿄를 제외한 6개 도시에서는 휴업 요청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방침을 발표하였고, 또 도쿄의 경우에는 국가와 조정이 필요한 관계로 10일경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긴급사태 선언이 맞는지 의문입니다. 이런 부분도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 시민들에게 외출을 자제하라니 참 이게 아이러니한 내용인데요. 이 기사의 댓글에도 이렇게 해서는 80%의 감소는 절대 무리다 라는 부정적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어제 하루 긴급사태 선언이 된 오사카와 효고현에서만 지금까지 1일 최대치인 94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다고 하며 도쿄에서는 새로의 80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말뿐인 형식적으로만 느껴지는 긴급사태로 정말 코로나 사태 해결이 가능할지 정말 의문입니다. 이런 일련의 일본 정부의 조치에 대해 외신 미디어는 어떤 목소리를 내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조치도 느리고 강제력도 처벌도 없다. 일본의 늦은 대처 및 긴급사태 선언에 대해 비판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교토대학 의학부 소속 병원에 4월부터 배속된 인턴 95명 중 60%에 해당하는 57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한 음주 동반 회식 등을 금지한 병원의 방침을 어겨 자택 대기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 이 시급한 상황에 긴급사태 선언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의학 지식을 보유한 의사까지 이 정도로 도덕성을 가지고 있다니 참 큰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코로나 잘 예방하시고 항상 조심 또 조심, 손 씻기 항상 자주 하시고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